네, 안녕하세요. 오토플레이입니다. 저는 지금 현대 싼타페 가솔린 모델을 시승하고 있습니다. 차키는 이렇게 생겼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원래 현대 차키의 디자인 그대로죠. 다만 이 컬러 배치를 버튼 부분을 블랙 컬러로 마감했다는 게 그나마 조금 더 예뻐 보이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기존의 이 하늘색 버튼보다는 블랙 버튼이 훨씬 더 보기에는 익숙하고 좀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요. 현대 싼타페는 엠엑스 파이브라고 하는 현재의 코드명 오 세대로 진화하면서 굉장히 많은 부분들이 바뀌었죠. 디자인 컨셉도 상당히 많이 변화했고요. 전체적인 상품성도 매우 올라가면서 높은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그런 싼타페 현행 오 세대 초기형 버전의 마지막 연식 변경 모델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그동안은 제외됐었던 여러가지 안전사양 옵션들을 대부분 다 기본화시켰고, 그러면서 상품성을 상당히 높인 게 특징입니다. 일단 싼타페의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이 현대의 로고와 일맥상통하는 H 알파벳을 차체 곳곳에 녹여놓은 게 디자인적인 특징이에요. 지금 보시면 데이라이트 부분에도 H 로고가 있고요. 그리고 이 중앙 그릴 쪽 라이트를 보더라도 마찬가지로 H 로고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또한 범퍼 하단부에도 자세히 보시면 전체적으로 지금 H로 되어 있는 디자인 패턴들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차체에 어떤 하나의 컨셉을 부여해서 그에 맞게 전체적인 디자인들을 완성해 나가는 것이 이 차만의 특징이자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고요. 일단 각진 느낌의 단단한 에스유브이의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디서 보더라도 상당한 덩치와 함께 세련미를 보여주고 있는 게 이번 모델의 매력 포인트입니다. side view 역시 정통 SUV 느낌을 낼 수 있는 상당히 각져 있는 쉐입을 볼 수가 있어요. 휠하우스 부분도 웅장하게 부풀려서 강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A 필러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필러들은 모두 다 곧게 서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죠. 보통 이제 에스유브이를 구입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런 좀 각진, 단단해 보이는 남성미 넘치는 그런 차에 대한 로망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싼타페가 이번 세대에서는 잘 구현해주고 실현시켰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외에도 차체 하단부라던가 그리고 roof rack, 여기에 사이드미러 하단의 커버까지 전체적인 파츠들을 블랙으로 마감하면서 이 크롬 라인들을 다 지워내고 깔끔한 인상을 전해주고 있거든요. 이 부분도 상당히 세련미를 높이는 요소가 되고 있죠. 후면부 디자인은 여전히 호불호가 많이 나뉘는 것이 사실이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기존에 없던 새로운 형태의 모습을 취하고 있고, 그러면서도 동일하게 이 H 로고에 대한 컨셉을 모두 다 통일시켜서 만들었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완성도 그리고 디테일을 살펴봤을 때에는 꽤나 높은 점수를 줄만합니다. 허투루 만든 곳이 없고요. 엉성한 모습도 전혀 보이지 않죠. 다만 이제 한 가지 아쉬움이라고 한다면 테일 램프를 조금 더 상단에 배치했으면 그래도 지금보다는 좀 더 호불호가 덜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그리고 저는 머플러가 이왕 이렇게 노출형으로 배치할 거였다면 듀얼 머플러로 구성을 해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특히나 이 차는 가솔린 모델인데 퍼포먼스가 상당한 편이거든요. 주행 성능을 보면 이 차는 단순히 싼타페가 아니라 사실 N라인이라는 코드명을 부여해도 될 정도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운동 성능이 아주 좋은 편인데, 그에 비해서는 너무 좀 단정해 보이는, 심플해 보이는 이 익스테리어를 갖고 있죠. 또한 휠 타이어는 지금 캘리그래피 풀옵션 모델이기 때문에 이십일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이사오, 사오알, 이일 사이즈를 쓰고 있습니다. 디자인적으로 봤을 땐 굉장히 예쁘죠. 화려한 느낌이 있고요. 멋지지만 실제로 이 차의 주행 성능을 좀 느껴보면 다소 오버스펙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때문에 저는 쉽게 추천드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이왕이면 이십일 인치 휠보다는 이십 인치 휠, 혹은 디자인적으로 좀 괜찮으시다고만 하면 저는 십팔 인치 휠을 선택하시는 게 이 차의 이 주행 성능 측면에서 일상용 패밀리카로 쓰기에는 훨씬 낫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 싼타페만의 굉장히 재미있는 이 Easter egg 같은 존재가 있는데요. 이 부분이 바로 손잡이 역할을 하게 됩니다. 차키를 빼서 이 도어를 열고 측면에 열쇠 구멍에 키를 넣고 돌려주면, 네, 이 부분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여기 이제 손을 잡고 올라가서 roof rack에다가 짐을 실을 수 있는 구조가 되어 있거든요. 바퀴를 밟고 올라가시면 되고요. roof rack에다가 짐을 싣고 뭔가 아웃도어 활동을 하거나 캠핑, 여행 등을 떠나는 분들을 위해서 싼타페가 이런 기능적인 요소들을 부여해 놓은 것도 굉장히 재밌는 포인트죠. 네, 도어를 열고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테일게이트는 사실 굉장히 짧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열고 나면 어, 생각보다는 이 테일게이트 면적이 그렇게 크지 않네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차는 육 인승 사양입니다. 삼 열 시트를 접어놓은 상태에서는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이 확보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때문에 사 인 가족 기준으로는 평상시에는 이렇게 트렁크 공간을 사용을 하면 훨씬 더 넓은 적재 공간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삼 열 시트를 사용할 경우에는 이렇게 당겨서 세워주면 네, 이 정도의 적재 공간이 확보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장바구니 같은 것들을 넣기에는 괜찮은 수준이고요. 골프백도 한 개까지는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하단에는 별도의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luggage 스크린을 장착을 할 수도 있고, 또 이 열 시트는 전동 폴딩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삼 열에도 에어 벤트와 또 이백이십 볼트의 인버터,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준비되어 있고요.
네, 이제 실내 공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뒷좌석부터 볼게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 열 공간은 꽤나 넉넉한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삼 열 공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일부러 시트 구성을 지금 조수석 쪽에는 조수석 시트를 최대한 앞으로 밀어놨어요. 왜냐면 이제 아이를 데리고 타시는 분들은 이 앞좌석을 이용하지 않고 엄마가 이쪽에 타고 아이를 여기에 카시트를 배치해서 타시는 경우들이 꽤나 있기 때문에 그러한 구성을 위주로 세팅을 해봤고요. 그리고 운전석 쪽은 일 열, 이 열, 삼 열 딱 앉을 수 있을 정도의 공간들을 남겨놨었거든요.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면 시트가 앞으로 자동으로 젖혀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삼 열로 들어가게 됩니다. 때문에 탑승을 하는 것 자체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네, 차에 타고 나서 이렇게 시트를 다시 당겨주면 원래대로 돌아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 상태에서 성인 기준으로는 어, 무릎 공간은 의외로 좀 여유가 있어요. 그래도 발 공간은 타이트하긴 하지만 타는 데에는 문제가 되지 않고요. 위에도 팔걸이 공간도 잘 준비되어 있고 컵홀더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편의 장비들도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육 인승 차로 쓰기에는 나쁘지 않은 그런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싼타페 삼 열 너무 좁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기는 하지만 아주 긴 거리가 아니라고 한다면 성인들이 타더라도 괜찮겠다. 그리고 아이들은 충분히 타고 다니는데 문제가 되지 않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열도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 열은 이렇게 armrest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이 열로 넘어와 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넓어요. 이 앞에 발공간 같은 경우에는 조수석 시트를 앞으로만 이렇게 최대한 밀어 놓으면 엄마가 타서 아이를 케어하면서 넉넉히 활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굉장히 메리트가 있죠. 편의 장비로는 컵홀더 이렇게 두 개나 도어 쪽에 배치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준비되어 있고 에어 벤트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외에도 듀얼 선루프 구성이라서 일 열뿐만 아니라 이 열에도 아주 넓은 선루프가 마련되어 있죠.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죠. 그리고 시트 reclining도 지원이 됩니다. 이 상태로 딱 앉아서 아이가 만약에 두 명이라고 한다면 한 명은 이쪽에 카시트를 배치해서 케어를 하고 또 둘째 아이는 뒤에 카시트를 배치를 해서 엄마가 여기에 타서 이제 딱 케어를 양쪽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사실 카니발까지 선택하지 않고도 충분히 좀 해결 가능한 그런 구성이 아닐까 싶어요. 아빠의 역할은 앞에서 열심히 운전만 해주면 되겠죠. 이외에도 sunblind 준비되어 있고요. 유에스비-C 타입의 충전 포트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들도 꽤나 센스 있게 곳곳에 배치를 해놨어요. 이렇게 하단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 그리고 원래는 이 armrest 부분은 운전석 쪽에서만 일 열에서만 쓸 수 있었잖아요. 근데 싼타페는 뒤에서도 여닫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수납 공간을 앞뒤로 여닫을 수 있는 이런 구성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뒤에서도 쓸 수 있다는 거, 굉장히 공간 활용도를 높였다고 볼 수 있겠죠. 이외에도 뭐 핸드백이라던가 또 장바구니 같은 것들을 앞에 걸어 놓을 수도 있게 해놨고요. 전체적으로 이, 삼 열의 거주성이라던가 이런 센스 있는 구성들은 싼타페 실내 디자인 해주신 분을 굉장히 많이 고생하셨다고 꼭 칭찬해드리고 싶을 만큼 높은 활용도를 갖고 있는 매력적인 구성으로 디자인을 해주셨습니다. 네, 일 열 공간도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인테리어 컬러 덕분인지 화사한 공간이 펼쳐지고 있고요. 매우 넓습니다. 아주 쾌적한 거주성을 확보하고 있는 것도 싼타페만의 매력이자 특징 중에 하나예요. 기존 모델 대비해서 차가 더 커진 것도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그런 차체가 커진 이점을 실내 공간에서 충분히 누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의 씨씨엔씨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동일한 십이 점 삼 인치의 디지털 클러스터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외에도 이 차는 디지털 센터 미러 옵션이 추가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이 미러 옵션은 저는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굉장히 유용하게 쓰이고요. 실제로 주행을 해보면 높은 만족도를 얻을 수 있거든요. 디지털 사이드 미러와는 상당히 상반되는 평가인데 저는 만족도가 매우 높기 때문에 꼭 추천드리고 싶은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 구성도 터치와 물리 버튼을 적절히 잘 배합을 해놨어요. 꼭 필요한 기능들은 물리 버튼으로 구성을 했고요. 그리고 이외의 기능들은 터치 타입으로 배치함으로써 세련미와 함께 이 사용성도 높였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중앙에는 이렇게 두 개의 무선 충전 단자를 구성하고 있거든요. 사실 이런 구성을 갖고 있는 차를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굉장히 유용하고 요즘 같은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하는 시점에서는 아주 꼭 필요한 기능들인데 이 두 개의 무선 충전 단자가 있는 차가 흔치 않거든요. 그 점에서도 저는 높은 만족도를 얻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싼타페는 일 열에서도 수납 공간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수납 공간들을 누릴 수 있죠. 컵홀더도 아주 커다란 컵이 들어갈 만큼 넉넉하게 만들어뒀고요. 중앙에도 두 개의 컵홀더가 아주 넉넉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운전석에서 본 시야는 이렇습니다. 이 상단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주행 중에도 속도라던가 여러가지 정보들을 쉽게 얻을 수 있도록 해놨고요. 이외에도 넓은 시트 포지션과 함께 시야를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점에서도 상당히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또한 지금 은은히 비춰지고 있는 ambient light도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 ambient light까지도 H 로고로 형상화 해놨죠.
그리고 각종 편의사양들을 모두 다 갖추고 있어요. 우리가 요즘 알고 있는 자동차 옵션들은 이 차에 모두 다 들어있다고 보셔도 됩니다. 시트도 디자인이 예쁠 뿐만 아니라 꽤나 편안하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장거리 주행에도 전혀 피로도가 쌓이지 않는 매우 만족도 높은 형태였고요. 캘리그래피 트림 기준이기는 하지만 전체적인 실내의 고급감도 상당히 높은 편이에요. 이런 것도 모두 다 이 가죽 마감과 함께 스티치가 들어있는 것처럼 잘 구성을 해놨습니다. 프리미엄 모델과 비교하기에도 특별히 빠지는 게 없는 실내 만족도를 얻을 수가 있죠. 네, 이렇게 현대 싼타페 이천이십육 년형 가솔린 모델의 실내외 공간과 옵션, 디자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차의 주행 감성을 담은 시승기로도 영상 한 번 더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더 많은 자동차 소식도 함께 받아보세요. 다음번에 또 만나요. 안녕!